최정상 선생입니다. 자, 이번 거는 그 나머지 정리의 응용 같은 부분인 거야. 나머지 정리가 뭐였어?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었지. 에프엑스를 몇 차로 나눌 때? 일 차로 나눌 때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야. 그치? 근데 이번 강의는 일 차로 나눈 게 아닌 거야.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항이 이 차로 나누는 표현이 많이 나오지. 이 차로. 몇 차로 나눴어? 일 차로 나눈 것이 아닐 때의 처리인 거야. 몇 차로 나눌 때? 이 차로 나눌 때. 자, 핵심부터 얘기할게. 이 차로 나눌 때 핵심인 거야. 핵심. 그 핵심 사항은 뭐냐면은, 핵심 사항은 이렇게 나머지를 한 문자로 통일해라 라는 얘기야. 나머지를 한 문자로 통일해라. 당연히 검산식을 쓰는 건 맞는 얘기인 거야. 검산식은 써야 되고 그 쓴 검산식을 가지고 나머지를 갖다 한 문자로 통일하고 다시 한번 작업하라 소리인 거야. 알겠지? 무슨 말인지? 됐죠? 자, 봐봐. 문항으로 요 설명하는 게 아무래도 편할 거야. 문항으로 설명하는 게. 이거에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어. 문항을 끌고 오자고. 자, 들어봐봐. 검산식을 써야 되는 거지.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를, 이를 뭘로 나눴대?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으로 나눴대. 그러면 몫은 큐엑스라고 쓰는 거지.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뭘 쓰는 거야? 나머지 써야지. 근데 나눈 게 몇 차로 나눴어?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셔? 당연히 일 차식으로 표현이 이렇게 되어야겠지. 그치? 근데 이렇게 일 차식으로 표현된 나머지 안에 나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미지수가 A, B 두 개란 말이야. 그치? 이해하지? 그래서 쟤를 통일시키겠다는 얘기야. 통일. 통일시키는 방법은 문자를 통일시킨다의 의미가 뭔지 알아? 두 문자의 관계식을 찾아라야. 두 문자의 관계식을 찾아라. 어떻게 찾을 건데? 항등식이라며. 항등식. 아무거나 숫자 넣으면 되지. 얼마 넣어도 돼? 일 넣으면 되겠네. 일. 자, 일 넣었어. 일 집어넣었더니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겠고, 일 넣었더니 영 되고, 여기는 뭐가 돼? A 플러스 B가 되겠지. 그럼 우리는 이 식에서 B에 관하여 정리했더니 B의 값이 마이너스 A 얼마 플러스 이다라고 이렇게 A, B의 관계를 하나 만들 수 있다고. 그럼 여기서 이 B 대신에 이렇게 얘를 집어넣어서 저 식을 바꾸겠다는 얘기지. 그 결과 이 식이 어떻게 바뀌니? 이 식이 x 네제곱 더하기 일의 값이 네제곱 더하기 일이란 식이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에 qx 똑같겠고요. 뒤에가 에이엑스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될 거란 얘기야. 이렇게.
오케이? 그러면 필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만큼을 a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라는 너무나 해피한 해피한 이런 게 나와. 얘가 왜 해피한데 얘랑 어때? 두 개가 같아요. 그치? 그치? 그러니 우리는 x 네제곱 플러스 일의 값을 다시금 x 빼기 일의 전 x 빼기 일로 이렇게 묶어낼 수 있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봐봐. X 빼기 일에 하나 남고 qx 남고 뒤에 여기서 얘가 나갔으니까 a 남겠지? 그치? 그리고 더하기 이가 남잖아. 됐지? 이 더하기 이의 값을 어떻게 한다고? 어떻게 한다고? 넘겨버리는 거야, 저쪽으로. 그치? 그러면 식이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더란 얘기야. x 네제곱에 빼기 일로 바뀌어. 그리고 이쪽에 x 빼기 일이 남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에 q x의 값에 더하기 a라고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. 그치? 근데 여기서 봤더니 이 x 네제곱 빼기 일의 값이 여기는 x 빼기 일의 인수를 갖고 있다고. 그러니까 둘 다 지워버릴 수 있다고. 지우기 위해서 얘를 인수분해해야지. 인수분해는 또 어떻게 되니? x 빼기 일 하나, x 더하기 일 하나, x제곱 플러스 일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겠니란 얘기야. 거기서 당연히 이제 양변을 x 빼기 일로 x 빼기 일로 남긴 지워버리니까 얘가 남고 이 값이 바로 뭐랑 같은 거야? 얘랑 같은 거 아닌 거란 얘기야. 걔가 뭔데요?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에 qx 더하기 a라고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. 우리가 찾는 게 이거지. 얘기 끝났네 이제. 어떻게 할 거야? 양변의 x에 얼마를 넣을 건가요? 얼마 넣을 건데요? 당연히 얘를 없애는 x에 이를 넣어야지. 이를 넣어야지. 이를 넣어야지. 이를 넣어야지. 그럼 이 곱하기 이가 되겠고 얘는 영이야. 그러니까 큐 일은 얼마인지 몰라도 영 되고 뭐만 남어? a 남네. 그러므로 a의 값이 사예요 라고 구할 수 있는 거지. a 값 사 구한 걸 가지고 에이비의 관계식이 어디 있었어? 여기 있었지. 여기. 여기다가 집어넣었더니 b의 값은 얼마가 돼요? 어? 영이 아니지? b의 값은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되겠네. 얘기 끝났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요 사실을 가지고 나머지가 뭐여서 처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였잖아. 나머지. 그 값이 a가 얼마야? 사예요. 사, x, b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이예요 라고 이렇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. 몇 차로 나눌 때 특히 이 차로 나눌 때 이 차. 아예 외워도 이 차식으로 저렇게 이 차식인데 이 차식의 모양 또한 그냥 이렇게까지 외워두면 참 좋아. 이 차식의 모양 또한 어떨 때? 완전 제곱식의 모양으로 다룰 때 이런 처리를 할 수 있더라 라는 얘기인 거야. 학교 시험에 흔하게 나와. 괜히 쌩고생하지 말고.
꼭 외워뒀으면 좋겠어. 알겠지? 무슨 말인지? 됐지? 이거와 더불어서 이거와 더불어서 한 가지 더 풀이법을 갖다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더 풀이법을. 또 하나의 풀이법이라고 하는 거. 응? 또 하나의 풀이법이라고 하는 거가, 어머나 왜 안 지워지고 이런 그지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? 또 하나의 풀이법이라고 하는 거가 어린이 여러분, 어린이 여러분 봅시다. 뭐냐면은 자, 대수식의 관점에서 본 거야. 대수식의 관점이라는 게 뭐냐면, 자, 이걸 식으로 바라봤더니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가 A하고 B하고 두 개지? 그럼 식이 몇 개 있으면 돼? 두 개 있으면 돼. 그런데 당장 우리는 이 식 하나밖에 없다고. 이 식 하나밖에 없어. 다른 식이 없어. 그러면 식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. 식을 하나 더 만들어낼 수 있어. 어떻게, 뭘 통해서? 나중에 배우겠지만 미분을 통해서. 미분을 통해서. 혹시 하는 마음에 미분을 통한 풀이 갖다 한 번 할 거야. 미분. 미분이라는 얘기는 얘를 미분할 줄 알아야 돼. 어떻게? 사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야. 그리고 x의 세제곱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리고 상수값은 미분하면 영이 돼버려. 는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이 뒤에 걸 미분할 건데 뒤에 게 이런 애랑 이런 애랑 곱해져 있잖아. 그치? 두 개가 곱해졌을 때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붙이고 더하기 and. 이렇게 어떻게 쓸까? 앞에 거. 어, 이렇게 할까? 이렇게? 이걸 갖다가 띵. 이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선생님이 세모라고 할 거야. 세모. 세모라고 할 거야. 그럼 미분 어떻게 해요? 소리는 앞에 거 동그라미 미분하고 세모 붙여 쓰는 거야. 더하기 동그라미 내버려두고 세모 미분하는 거야. 이게 미분법이거든. 곱의 미분법. 그치? 한 번만 들어라는 얘기야. 이렇게 쓸 줄 알면 참 좋은 거고. 자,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은 이자는 튀어나가는 거고 지수는 튀어나가는 거야. 그리고 이쪽이 뭐가 되는 거야? x 빼기 일 그대로고 그대로 qx 붙여 적는 거고, 이외 두 번째는 x 빼기 일 제곱 그대로 내버려두고 뒤에 거 미분하는 거지. 근데 뒤에는 식이 아니니까 미분 못해. 양 이렇게 미분했어요. 요 프라임이라고 있거든. 이렇게 프라임 기호만 써놓은 거야. 미분했어요. 그리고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? a 되는 거야. 여기 일인데 튀어나간 다음에 한 차수가 줄어져야 되거든. 그냥 상수니까 사라지고. 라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. 이렇게. 그럼 얘기 끝났지. 이제 양변에 일 넣어보자고. 일 넣었더니 여기는 사 되는 거고, 일 집어넣으면 영 대, 일 집어넣으면 영 대, 어머나 a가 사예요. 구하는 거야. 이렇게. 오케이? 그럼 a가 사인 줄 알았네. 그러면 얘를 갖다 사로 바꾸는 거지. 바꿔놓고 어떻게 할 거야? 또 일 집어넣을 거야. 바꿔놓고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이는 일 넣었더니 어떻게 돼? 싹 사라지고 일 집어넣었더니 사 되고 더하기 b 되네요. 그러니까 b의 값은 얼마야? 마이너스 이네요. 그래서 고로 나머지의 값은 a가 사였지? 사 엑스 그리고 b가 이. 얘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지. 이건 나중 얘기인 거야. 나중에. 나중에 미분 수업을 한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하든지 할게. 그렇지? 지금은 지금은 완전 제곱인 이 차로 나눌 때는, 오케이? 완전 제곱인 이 차로 이렇게 나눌 때는 문자를 통일하세요 라는 얘기야. 문자를 통일하세요. 한 문자로 바꾸세요. 알겠지? 자, 얘를 기본 문항으로, 얘를 기본 문항으로 연습을 해서 익혀두시면 참 좋을 거야. Thank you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